리얼레이스 경주 예측 10월 18일 토요일 실시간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실시간 1경주부터 볼게요. 지금 11분이라 시간이 많이 없습니다. 실시간 1경주 실시간 번호는요. 3번, 1번, 5번, 7번, 12번, 3157, 12 이렇게 다섯 마리입니다. 어제 사전 예측에서 6번이 빠지고 5번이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요. 자, 어제는 좀 4번을 좀 봤었는데요. 오늘 몸무게 변환이 너무 심해서 4번이, 그래서 지금 4번을 제외하고 일단 1번을 가려고 합니다.
자, 1번 같은 경우도 불안해요. 일단 선행을 못 나가면 머리를 안 맞아봤기 때문에 선입권에서 띄워줄지 안 띄워줄지 아직까지 미지수예요. 근데 1번 장치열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스타트 능력이 여기선 제일 나아요.
그쵸. 네.
왜 그러냐면 4번에서 선행을 이끌어 나가갖고 퍼져버리면 일단 4번은 날아간다고 보는 거예요.
그쵸. 4번이
왜냐하면 여기서 4번이 무조건 선행을 가야 되거든요.
스태미너가 빠질 거라고 봅니다.
예. 그럼 몸무게가 28kg면 28kg 빠진 상태, 그 다음에 1번이 경쟁해갖고 1번이 힘이 있나? 봤을 때 1번도 15kg인가 빠졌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마체중을 봤을 때는 1번은 그대로네. 그러니까 1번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조금 언제 중속도 있고 이러니까 일단은 뭐 버티기 작전, 그러니까 선입권에서 버티기 작전이기 때문에 1번을 갖고 간다 보고, 자, 그러면 3번 저희 거를 잡은 건 3번, 그러니까 뒷걸음은 있으니까, 그리고 출발이 나쁘지 않아요.
네. 학산소드.
그래서 선입권에서 올라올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무조건 데려가야 돼요.
그쵸. 네.
그리고 왜냐하면 외곽 게이트에서 안쪽 게이트 들어가기 때문에 3번은 무조건 체크를 해야 해서 갖고 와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5번.
5번 명브레이싱 김초로 기수가 타고요.
자, 이것도 뒷걸음이 좋아요.
저 뒷걸음 좋죠.
자, 오늘 또 비가 왔기 때문에 추입 타이밍 잘 잡아야 돼요.
네.
왜냐하면 추입 타이밍을 놓쳐버리면 그냥 안 돼요. 그러니까 15초 넘어가는 말들 같은 경우에는 타이밍 잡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그 앞걸음도 있지만은 뒷걸음이 있는 애들, 그러니까 3번, 5번 같은 경우에는 필수로 갖고 와야 되고, 자, 몸무게 변환도 없고 일단은 말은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6번 성실 위너 같은 경우에는 일단 태훈이가 선행을 그렇게 타는 편이 아니에요. 아닌데 어느 정도까지만 앞선에서 붙여버리면 인기순위 1순위를 팔릴 거거든요, 오늘. 그러면 어느 정도까지는 일단 된다 봐요.
그쵸.
그리고 7번.
7번 X10 이혁 기수가 타죠.
자, 15kg 빠졌죠.
예.
자, 일단은 앞말이고 앞말 중에서 몸무게 변화는 심한 말을 일단 빼고 가는 게 일단 그게 나아요.
네, 좀 맞다고 봅니다.
만약에 안 들어오더라도, 들어오더라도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이거는 말 15kg 뭐 20kg 이렇게 빠져버리면 살찌는 것보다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빼는 게 맞고, 그 다음에 외곽에서 만약에 오늘 경주 터진다 이러면 외곽에서 10번,
그쵸. 10번 그리고 12번.
자, 두 마리, 외곽에서 터진다면 두 마리를 봐야 돼요.
네.
금화원 포인트와 블랙킹덤입니다.
그러니까 삼복조를 만약에 산다 이렇게 하면 삼복조를 사거나 아니면 6 놓고 6을 머리로 놓고 사더라도 다섯 구멍이에요. 그런데 12, 10원 배당이 나와요.
저 12하고 10은 배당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갖고 아마 하면 그렇게 크게 뭐 그러니까 몸무게 변환 빠진 거 빼고 나면 그렇게 나쁘진 않은 승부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보는 바로는 6 머리로 놓고 3, 5, 1 이렇게 보려고 하는데요. 여기서 조금 더 소액으로 방어 차원이나 또는 저기로 12번까지 해서 터지는 경주로 봤을 때 10, 12까지도 좀 보겠습니다. 이렇게 총 6마리를 보겠습니다. 자, 1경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